세계의 유일의 다자간 군축 협의체인 유엔 군축회의에서 유럽연합과 한국, 영국, 프랑스, 캐나다 등 주요 회원국들이 러시아에 대한 북한의 군사지원을 규탄했습니다. 북한의 불법적인 핵과 탄도미사일 개발이 국제 안보를 위협한다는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위스 제네바 유엔본부에서 24일 개최된 유엔 군축회의 고위급 회기 첫날 The EU reiterates its resolute condemnation of Russia's war of aggression. We strongly condemn support by third countries and actors and entities therein, which enable Russia to sustain its war, including arms transfers and deepening military cooperation with the DPRK and the Iran. 유럽연합 특사는 또핵 보유국과 사실상 핵무기 보유국들이 핵 위험을 줄이기 위한 구체적 조치에 나설 것도 촉구했습니다. 한국 정부를 대표해 회의에 참석한 강인선 외교부 2차관도 기조연설에서 구체적인 사례를 들며 북러 군사 협력은 국제 안보를 더욱 불안정하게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The DPRK not only delivered a massive amount of deadly munitions and Ballistic missiles in violation of multiple UNSC resolutions, but also dispatched more than 11,000 troops to Russia. In turn, Russia provided anti air missiles to Pyongyang and made an unacceptable statement that the denuclearization of the DPRK is a closed issue. This reminds us that the, the DPRK's illegal activities are not just a regional issue. 강차관은 또 북한이 불법적인 핵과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는 동시에 핵무기 선제 사용을 공개적으로 위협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이는 유엔 제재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것이며 국제사회가 평화와 안보를 위해 이룬 공동의 노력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도 동참했습니다. 레이 콜린스 영국 외무차관은 기조연설에서 북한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명백히 위반하면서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용납할 수 없는 발전을 지속하고 있다면서 핵 확산 금지 조약 NPT를 완전히 준수할 것과 유엔 결의에 따른 국제의 의무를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카밀프티 프랑스 군축대사도 프랑스는 북한의 핵무기 및 탄도미사일 개발을 중단시키겠다는 결의를 갖고 파트너들과 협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피터 맥두걸 캐나다 군축 대사도 북한의 이딴 미사일 시험은 긴장 고조와 위험을 초래하고 있다면서 북한을 국제 사회가 직면한 주요 위협 중 하나로 지목하고 핵무기 프로그램과 우크라이나 전쟁 개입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비 a 뉴스 조상진입니다.